안녕하세요. 주식도담입니다. 어, 오늘도 도담의 주관적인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수를 좀 살펴보면은 어, 오늘은 조금 어, 의미 있는 움직임인 것 같기는 합니다. 어, 그래서 일단 대선 이후까지 조금 지켜보는 게 좋겠지만 어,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어, 아니면은 뭐 기술적으로 어, 지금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는 음, 거리가 있거든요. 어, 아마 대선 전까지 한 어, 많이는 못 올라와도 한 여기까지는 요, 여기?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좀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다음 주 수요일이 대선이죠. 어, 대선 날은 이제 휴장인데 전에 이제 뭐 대선주나 정책주 뭐 이런 거 하신 거 있으시면 어, 그 전에 조금 이제 수익 볼 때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서현이나 뭐 이런 것도 좀 올랐고, 예, 대선주들이랑 정책주들이 조금 아침에 강하더라고요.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이제 오늘 좀 볼 종목은 어, 뭐 좀 의외일 수 있는데 삼성중공업입니다. 어, 지금 이제 음, 조선주, 철강주 이런 애들이 거의 대부분 다 올라갔어요. 뭐 지금 보시면 대우조선해양이나 음, 대우조선해양도 이제 코로나 이후에 어, 한번 올라왔었고, 뭐, 뭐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왔죠. 그다음에 뭐 어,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도 어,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는데 유일하게 어, 삼성중공업이 조용하더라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, 아직 시작을 안 했을 뿐, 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어, 거래량이나 이제 추세를 좀 보면은 예, 요런 요런데 이제 추세를 좀 보면은 정보에 의한 세력이 어, 조금 진입을 하고 기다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사실 조금 위험해요. 그래서 요거는 손절을 조금 짧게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애매하게 어, 잘못 물리다가는 또 이걸 이걸 어, 이걸 얻어맞아 버리니까 어, 어, 이렇게 얻어맞아 버리거든요. 요거 깨버리면. 예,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손절을 조금 짧게 하시는 게 좋겠지만 어, 만약에 손절을 음, 한 오천, 오천삼백구십 원? 어. 만약에 요거를 지지를 받는다면, 예, 이건 계속 들고 가도 됩니다. 예. 뭐 어디까지 올릴지 모르겠지만 최소, 음, 최소 요거 이상, 어, 만 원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, 어, 굉장히 높아 보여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렸던 거고, 지금 실제로도 뭐 큰 그림에서 봐도, 어, 요런 이제 수렴에 있죠. 이런 수렴에 거의 이제 꼭지에 다 왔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거의 다 왔고, 그 다음에 이때껏 없던 거래량이 코로나 이후에 이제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위드 코로나가 안정화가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경제가 좀 정상적으로 돌아온다면, 어, 돌파 후, 어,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삼성중공업을 조금, 어, 얘기를 하고 싶었고, 실제로 뭐 기업 같은 얘네 같은 경우는 뭐 일단은 뭐 삼성 계열이니까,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좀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. 삼성전자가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는, 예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예. 도 뭐 나쁘지 않고, 재무는 이제 뭐 지금은 이제 적자가 지속될 수밖에 없겠죠, 당연히. 어. 근데 이제 조금씩 개선이 되는, 어, 코로나 이후에, 어, 조금씩 개선이 되는 부분을 좀 보이고 있고요. 어디에 뭐 편입이 되거나 혹은, 음, 실적 개선에, 어, 그러니까 개선이 됐다는 것보다 개선이 될 것이다의 주가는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, 어, 계속 적자가 남에도 불구하고, 어, 주가를 좀 지지를, 어, 여기 이 가격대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 보면은 앞으로 우상향이 좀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, 어, 이때껏 왜 요때 안 좋냐라고 보시, 하신다면은, 예, 요런 그림이 있었어요. 요런 그림. 요런 그림에서 약간의 돌파가 좀 나오고, 어, 장기평이 물론 이제 지금은 <clears throat> 역배열 상태로 돼 있긴 하지만, 어, 돌파가 나온, 어, 장기평 위로 돌파가 나오고, 어, 만약에 이 장기평 근처로 이렇게 지지를 받는다면, 어, 단기적인 상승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. 어, 이십 퍼센트에서 뭐 한 삼십, 삼십 퍼센트 정도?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단기적인 상승도, 어, 예상을 해도 되고, 이렇게, 이렇게 찌르고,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간다 그래도 바로 이렇게 안 가고, 이렇게 바로 안 가요. 예. 찌르고 빠졌다가, 어, 요런 식으로 좀 움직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. 어, 요런 이제 우상향을 뛸 확률도 높고, <clears throat> 거의 대부분 이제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특수한 케이스였는데, <clears throat> 여기도 보시면은 음, 이렇게 어, 한번 찔러주고 눌렀다가 이렇게 가죠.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셔도 어, 나쁘지 않아 보여요. 그러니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어, 난 지금 들어가기엔 조금 불안하다 하시면은 이렇게 찔러주고 어, 한번 이렇게 누르는 구간이 나올 거거든요. 어, 거기서 들어가셔도 어, 전혀 무방합니다. 근데 어, 완전 바닥에서 좀 묻어놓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이 이제 손절이 좀 짧기 때문에 어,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정도, 어, 한 오천삼백구십 원 뭐 이렇게 찍었는데 오천삼백구십 원? 어, 오천사백오십 원 요 사이, 예, 손절을 좀 짧게 잡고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다만 이탈하면 이건 무조건 자르셔야 돼요. 어, 이탈하면 어, 날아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르시고 어, 회복하면 다시 하더라도 어, 그럼 여기서 다시 하시면 됩니다. 어, 이탈하면 무조건 자르시고 어, 그렇게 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어차피 제가 이제 장투 관점에 이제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어, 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장이 혹여라도 어, 혹여라도 장이 안 좋을 때 이제 같이 지수 따라서 이렇게 빠진다면 어, 손절을 좀 하셨다가 얘는 예, 왜냐면 이제 요, 요 파동이 계속 이어지면은 이어지거나 지수 때문에 이렇게 깨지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어, 여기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제 버티기가 좀 힘들겠죠. 어, 그래서 손절 짧을 때 어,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시거나 혹은 어, 여기서 이제 이렇게 찔르 어, 뭐 만약 이탈을 한다면 이탈하고 어, 다시 회복할 때 어, 하시면은 이것도 뭐 크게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지금은 뭐 정찰병만 넣어두시든 하셔도 되고, 워낙 이제 시총이 또 큰 종목이라 어, 좀 많이 하셔도 돼요. 제가 봤을 때는 정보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조만간에 정보가 좀 터지지 않을까, 올해 안에. 어, 정보가 뭐 세- 슬슬 터지면, 예전에 이제 제가 정보주를 드렸던 게 어, 이 두산 인프라코였거든요, 원래. 어, 근데 요때 이제 현대 현대건설기계나 어, 그 현대 쪽에서 인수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, 여기에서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제가 어, 저희 방 분들한테 이제 얘기를 했었던 거거든요. 어, 했었고 이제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, 이런 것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음, 요런 요 추세 돌림에서 어, 요 추세 돌림에서 어, 요 매집 형태를 보고 어, 여기서 정보를 좀 들어가지고 어, 여기서 이제 매집을 좀 시켰었는데 거의 백 퍼센트 넘게 먹었죠.
어, 요것도 약간 차트상으로 본다면 아직 정보가 이제 뭐, 어, 정보가 새거나 이러지는 않을 단계이긴 해요. 조금 지나서 이제 약간 이제 돌파가 어, 어느 정도 딱 나오고 나서 어, 정보가 좀 셀 겁니다. 아무래도 정보 유지가 좀 쉽- 쉽지 않기 때문에. 다만 얘네는 정보가 좀, 이런 종목들은 어, 작전주랑 이런 거랑 틀리게 얘네들은 시기에 맞춰서 딱 정보가 터져야 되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이슈나 뭐 이런 게 좀 터지고 이런 얘기야. 근데 얘는 이제 진짜 뭐 실적 완화의 개선이나 뭐 혹은 어디에서 뭐 인수합병이라든가 아니면은 삼성전자에서 뭐 추가 지분을 늘린다던가 뭐 이런 이런 이제 이슈들이 터지면 어, 그런 걸 이제 끝까지 이제 막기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알고 있는 세력들이 이제 들어가는 어, 그런 유형의 차트로 보여집니다. 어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매매하시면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반드시 손절은 잡고 하셔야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음, 내일 또 내일 이제 금요일인데 내일 또 종목이 좀 있다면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다음 주 대선 있는데 잘 투표는 반드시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 잘 스스로 잘 판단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